뇌혈관이 부풀어 올라 터지는 뇌동맥류. 증상이 없어 초기 발견도 어려운데요. 하지만 하루 1분이면 뇌동맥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혈관 건강 지키고 싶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
시계운동으로
혈관 건강 지키자!
이야.
뭐 어렵지 않습니다.
네.
준비물 하나가 있는데 쿠션 하나 집에 다 있으시잖아요.
네.
네.
이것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쿠션을 들고 팔을 위로 뻗으시고요.
네.
다리는 자연스럽게 약간 벌려주셔야지 균형을 잡기 쉬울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이 상태에서 먼저 시계 방향으로 360도 돌려주세요.
360도.
쭉쭉쭉 몸과 팔을 피면서 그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다시 또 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어우.
오.
우자자자자자자.
우와.
자, 전신 스트레칭을 하면서 혈액순환을 돕는 겁니다.
네.
어우, 개운해.
어렵지 않으시죠?
어.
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요. 하루에 3번, 한 3바퀴 정도.
네, 네.
시계 방향, 반시계 방향 돌려서 혈관의 시간 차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